예. 한 차로 이렇게 조를 잡았죠. 그리고 나서요, 예, 초에서도 이렇게 잡았습니다. 잡고 나서요, 중앙상으로 이제 차를 잡고요. 근데 이 한의 입장에서는요, 이 중앙상이요, 굉장히 이제 아까운 기물이에요. 예, 중앙상이 이렇게 특수한 상황을 이제 빼놓고서 잘 안 죽이거든요. 이 중앙상이. 중앙상이 이제 굉장히 이제 좋은 상이에요. 한에서는. 예, 중앙상이. 위력이 대단하죠. 예, 실전수는 이수예요. 바로 이렇게 조를 올리면서요, 이제 제압을 했습니다. 이렇게. 예. 그리고 나서 이제 따라가는 수는 이수입니다. 한에서는. 예, 어떤 수가 될까요? 여기서는요, 실전에서는 이제 포를 넘겼는데, 여기서 이제 이런 수도 있습니다. 어떤 수가 될까요? 예, 한 포를요, 이렇게 넘겨서 이렇게 대응하는 수입니다. 그러면은요, 이게 졸이 잡히니까요, 초에서도 이렇게 대응을 해줘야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둘 수도 있어요. 한에서는. 어떤 수가 되냐면은, 이렇게 병을 올려서요, 이렇게 지키거든요. 이렇게 졸로 잡았을 때는요, 이제 포한테 또 이제 마가 걸려요. 그러니까 잡을 수는 없어요. 근데 뒤따라가는 수는 이수가 될 거예요, 아마. 차가요, 이렇게 이동을 합니다. 예. 이동을 하면서요, 이게 한 포를 이렇게 재촉하는 거죠. 그러면은요, 여기서는 이제 이수가 있죠. 어떤 수가 될까요? 한 포를 당연히 넘겨야 됩니다. 이렇게 포를 예, 넘겨야 되겠죠. 그리고 난 후에요, 어떤 수를 이제 생각해 볼 수가 있을까요? 여기서 이런 수가 있거든요. 중앙상으로요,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이 병을, 독병. 이게 잡으면은요, 마가 나오겠죠. 마로 당연히 잡을 겁니다. 근데 여기서는 이제 좀 복잡하죠. 이렇게 말을 위협합니다. 말을 위협했을 때는요, 두 가지예요. 마가 이렇게 원위치로 이렇게 갈 수는 있어요. 원위치. 이게 갈 수는 있는데요. 그 틈을 타서 이렇게 졸로 이렇게 상을 잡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똑같아요. 기물 교환이 다 똑같아요. 그리고요, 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후퇴를 할 수가 있거든요. 차도 걸리고 마도 걸려요. 그러면은 이 수가 있네요. 이렇게 차가 와서 또 말을 위협하거든요. 이걸 잡으면은 또 이걸 잡아요. 예. 이제 많이 교환이 되겠죠. 이렇게 잡으면은 또 이걸 잡죠. 그리고 이제 포도 빨리 교환을 해야 되고 이 병도 걸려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좀 싫어요. 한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변화하면은 좀 싫은 입장이에요.
그래서요, 빨리 그 실전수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이런 수들이 있습니다. 하여튼 변화수가 이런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실전수를 살펴보겠습니다. 실전에서는요, 이렇게 조를 올리니까요, 저도 이렇게 포를 넘겼습니다. 넘기고 또 초에서는 이렇게 또 조를 올렸습니다. 이렇게 조를 올려서 대응을 했죠. 그 다음 수는 한에서는 이제 이 수를 두었어요. 이 수네. 한 포를요, 지금은요, 이렇게 나올 수가 없어요. 상이 나왔다가는 이제 안 좋죠. 형태가. 물론 이제 포와 상한테 이렇게 양졸이 걸려 있어요. 양졸. 초에 양졸이 이렇게 걸려 있죠. 근데 여기서는 이제 이수가 있어요. 초차가요, 이렇게 좌진차가 이렇게 우진으로 달려오면서요, 이렇게 좀 방해를 합니다. 방해. 하면 이제 포를 넘길 수가 없거든요. 이게 지켜야 됩니다. 이렇게 마가 후퇴를 해서 지키든가요? 아니면 이수가 있죠. 이렇게 상으로 이렇게 잡으면서 장군 소리가 나거든요. 그럼 이렇게 졸로 잡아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요, 이수죠. 포를 이렇게 넘겨서요, 계속 농포전을 하면서 초에 양졸이 이렇게 또 걸렸네요. 하여튼 복잡하네요, 이 장기가. 좌우에 이렇게 졸이 걸려 있으니까요, 복잡해요. 이걸 취하면은 또 이걸 취하겠죠. 또 이걸 취하면은 어떻게 되나요? 복잡한 변화인데요. 안 됩니다. 잘. 안 돼요. 이렇게 양거리 하면은 포가 넘어올 수도 있고 마가 나올 수도 있네요. 포가 이 자리에 넘을 수도 있고요. 마가 이렇게 나오면서 대응할 수도 있네요. 뭐 여러 가지예요. 복잡하네요. 여기서 이런 변화수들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조금 초에서는요, 먼저 피를 많이 흘리네요. 네. 실전수를 이제 따라가 보겠습니다. 실전수는요, 이렇게 포를 미리 넘겼습니다. 이렇게 포를 미리 넘기고요. 초에서는 졸로는 잡을 수가 없죠. 마로 잡았네요. 말로 잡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한에서는 이제 준비된 수가 이 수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상이 나왔네요. 상이 중앙으로 나오면서요, 이렇게 우진의 졸, 좌진의 졸, 양거리가 됐습니다. 양포로요, 한의 양포가 초의 진영에 이렇게 차졸을 묶고요, 또 우진졸에 이렇게 양졸을 묶으면서요, 한의 양포가요, 힘을 발휘하는 거죠. 지금 장면까지.
진아님 반가워요. 최고수님. 예, 이렇게 상이 중앙으로 나오니까요. 좌진에 있는 차졸이 졸이 또 걸려 있거든요. 그래서요, 초에서는 이렇게 조를 올려서요, 대응을 했네요. 예, 걸려 있으니까요. 예, 조를 올려서 대응을 했습니다. 예, 조를 올리고 반갑습니다. 예, 좌진에는 독주를 희생시킬 수 없으니까요. 그리고 나서요, 계획대로 한에서는 이렇게 또 잡았습니다. 예. 이렇게 한에서는요, 이게 한의 중앙상이 이렇게 조를 잡고요, 이 귀마 있는 조, 진마 있는 졸에 조를 잡았습니다. 예, 최종훈 사부님 반갑습니다. 이렇게 잡았을 때는요, 이런 변화수들 다 예상하고 지금 이렇게 면상이 나오면서요, 다시 이렇게 결론은 이제 양상을 희생시키면서 초의 우진의 3조를 이렇게 잡아내는 그런 변화수입니다. 초에서도 안 잡을 수가 없죠. 예, 장군이니까요. 이렇게 잡고요, 잡았습니다. 예, 이렇게 잡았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요, 지금 한 포로요, 이게 초조를 잡은 다음에요, 예, 이게 졸이 또 걸려 있어요, 지금. 예, 한 포한테 이게 졸이 또 걸려 있거든요. 이 졸이 또 걸려 있어요. 예, 그런 상황에서요, 초에서는 이렇게 빨리 귀포를 넘기면서 역습할 목적으로 이렇게 포를 넘긴 것 같아요. 예, 아니면 이렇게 졸을 잡는 수를 못 봤는지 그럴 수도 있어요. 일단은 이 수를요, 굉장히 빨리 뒀어요. 차성균 프로가 이 수를 못 볼 수도 있겠죠. 예, 졸을 잡히는 수. 예, 빠른 속도로 이제 반격을 하겠다는 뜻이죠. 포를 넘기면서. 근데 여기서는요, 졸이 잡히면 안 되는데, 일단은 차가 먼저 이동을 하면은요, 차가 이렇게 또 우진으로 이동하면 또 귀포를 앉히는 수가요, 또 수순이 많이 걸립니다. 예, 귀포를 앉히는 수에 수순이 많이 걸리죠. 그래서 또 이렇게 넘길 수도 있겠죠. 예, 실전수는 이렇게 넘기고요. 저도 이제 포를 넘겼을 때요, 저도 이제 여기서 장고를 하다가요, 이 조를 잡았어요, 포로. 이제 첫 번째는요, 상대 기물을 취했을 때요, 잘 되는지 잘못되는지 그거 이제 파악을 해야 돼요. 일단은 포가 이제 조를 잡고 이제 귀환할 수 있을지 이렇게 계산을 해야 되거든요. 예. 포로 이렇게 조를 잡았을 땐 좋아요. 귀환을 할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여기서는. 포로 조를 잡았을 때 일단은요, 포다리가 끊기는지 안 끊기는지 거기에 대해서 이제 검토를 해야 돼요. 첫 번째는 이제 어떤 건가 하면요, 이게 포로 이렇게 취했을 때요, 아, 지도대국 신청해도 됩니다. 예.
포로 이렇게 조를 잡았을 때요, 일단은 포다리가 끊길지 이제 봐야 되거든요. 첫 번째는요, 이게 조를 올리는 수입니다. 이렇게. 그때 당시 이렇게 포로 조를 잡았을 때는요, 이게 조를 올리는 수에 대해서 이제 변화수를 이제 머릿속에 그려두고 이제 잡아야 되거든요. 진짜 이제 포로 조를 잡았을 때요, 이게 초조를 올리면은 어떻게 대응을 할까? 대응수가 나와야 됩니다. 여기서는 이제 대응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요, 이렇게 두면 안 되겠죠. 어떤 수가 하면은 이게 포로 조를 잡는 수는요, 잘 안 돼요. 이렇게 잡았다가는요, 조금 안 좋아요. 어떤 수가 될까요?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 보십시오. 같이 한번 생각을 해 보십시오. 여기서 이렇게 잡으면은요, 이게 마가 뜨는 수가 있어요. 뜨면서 이제 포다리를 끊거든요. 포다리를 끊습니다. 그러면은요, 여기서 이제 대응수가 나와야 돼요. 한에서는. 대응수가 안 나오면은요, 이 마로 이 병을 잡거든요. 예. 초마가 이제 병을 잡아요. 지금 예를 들어서요, 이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포를 이제 하포로 넘기면서요, 이게 차를 위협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요, 여기서는 이제 두 가지예요. 초차가 이제 도망갈 수도 있고요. 이렇게 이동하면서 포를 재촉할 수도 있고요. 이 수가 있어요. 중앙상으로 이제 병을 잡거든요. 이렇게 잡으면 여기서 이제 한에서도 두 가지예요. 이 병을 잡으면은요, 당연히 이제 만족이죠. 초에서도 양득 잡고 이렇게 나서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한에서도 좋을 건 없어요. 이렇게 초의 기물들이요, 비록 이제 기물이 적지만은 이제 양포, 양마, 상, 차 그리고 다 좋은 위치에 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다른 변화수를 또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상으로 이렇게 병을 취했을 때는요, 이수가 있죠. 이제 한 포가요, 초차를 잡아야 됩니다. 예. 잡으면은요, 초상이 또 한 차를 잡습니다. 그러면은요, 여기서 마도 걸려 있고 또 병도 걸려 있어요. 다 살릴 수는 없죠. 이렇게 마가 후퇴를 하면서요, 이렇게 포다리를 놓으면서 대응을 해야죠. 그럼 이런 수들이 다 선수가 돼요. 이렇게 병을 잡고 추후에요, 이렇게 궁을 이동했을 때는 또 다 선수가 돼요. 이렇게 포다리가 끊어지니까요, 안 좋아요. 이게 한 포가 이제 다리가 없으니까요, 이제 공격을 받아요. 이 포가 규마한테. 이런 수들이 있으니까요, 한에서도 이제 함부로 이렇게 포로 이렇게 조를 취할 수가 없어요. 취했다가는 이제 역습당하죠. 이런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다른 한 가지 변화수가 있습니다. 어떤 수가 될까요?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조를 올렸을 때요, 잡는 수예요. 이렇게 포로 이렇게 잡았을 때는요, 이수거든요. 마가 이렇게 뜹니다. 떠서요, 병을 잡자고 그래요. 병을 잡자고 하면은 이 병이 움직일 수가 없어요. 또 이렇게 움직이면은 또 이제 초상한테 또 병이 잡히고요. 안 되죠. 그리고요, 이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한 차가 와서요, 이렇게 마로 병 잡는 수에 대해서 이렇게 대응하는 수입니다. 근데 이수는요, 또 안 돼요. 왜냐하면은 이수가 있거든요. 이 초차가 이렇게 살며시 올라서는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한 포를 달라고. 그럼 또 이제 한에서는 또 대응하기가 나빠요. 이 포가 살아가기가 참 어렵거든요. 이 차로 지키자니 또 이제 초마가 이렇게 병을 잡아요. 이런 수가 있죠. 그리고 여기서 또 다른 변화수를 또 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한 차가 왔을 때는요, 수비가 잘 안 되죠. 그럼 또 어떤 수가 있을까요? 여기서 마가 떴을 때요, 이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한 포가요, 이 자리 넘어와서 또 차를 달라고 합니다. 이 자리 넘어왔을 때는 좀 틀려요. 변화수가. 어떤 수가 되냐면은 이제 중앙상이 또 잡거든요. 예, 잡았을 때는요, 이제 조금 틀려요. 변화수가. 어떤 수가 있을까요? 여기서는요, 안 됩니다. 결국은. 못 잡으면 안 되는 거죠. 결국은 상이 이게 또 도망와요. 이게 도망오면서 대응하면 또 그만입니다. 하여튼 다 안 돼요. 여기서는. 그러니까 이제 포로 이제 조를 잡았을 때는요, 이제 수읽기가 이제 정확해야죠. 아니면 안 됩니다. 이렇게 조를 올렸을 때는요, 한에서도 이게 조를 잡으면 안 됩니다. 여기서 변화수가 참 많네요. 여기서 이게 조를 올렸을 때는요, 이수가 좋은 것 같아요. 어떤 수가면 이제 이 병을 당겨오면서요, 이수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병을 당겨오면서 포다리를 놓을 겸, 그리고 또 이제 졸로 또 병을 취할 수도 없어요. 이수가 좋은 것 같아요. 이수는요, 여러 가지 뜻이 있죠. 찻길도 열면서요, 포다리도 놔요. 그리고 또 중앙에 이제 삼병이 뭉쳐 있으니까요. 일석이조가 아니에요. 여러 일석삼조도 될 수 있어요. 이거는. 예. 이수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요, 이렇게 안 돼요. 초에서는. 이렇게 안 잡는 수가 제일 좋네요. 포가 넘을 수도 있고요. 또 아니면 이게 말을 잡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네요. 변화수가. 예. 안 돼요. 그리고 또 이수도 있고, 병을 올리면서 대응을 할 수도 있네요. 예, 다 안 좋아요. 이게 병을 당겨오는 수가 더욱 좋아 보이네요. 예. 이런 수들이 남아있죠. 예.
그래서요, 포가 이제 조를 취했을 때는요, 이제 여러 가지 변화수를 이제 다 검토해보고 이제 잡아야 되겠죠. 근데 그때 당시에는 이렇게 잡았어요. 저는 이렇게 포로 조를 잡고요. 이 포가 이제 어떻게도 귀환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저도 잡았거든요, 그때 당시. 그 다음에 이제 실전수를 또 따라가 보겠습니다. 실전수는 이수예요. 한마가 이렇게, 아니, 초마가 이렇게 떴거든요. 떴을 때요, 또 질문 드릴게요, 여러분들한테. 한에서는 어떻게 두면 좋을까요? 여기서 또 질문 들어갑니다. 한에서는 어떻게 두면 좋을까요? 여기서. 네, 질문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생각을 해 보십시오. 지금 이런 국면이라면 나는 어떻게 두겠다. 어떤 수가 이제 최선일까요? 한번 생각을 해 보십시오. 여러분들도. 어떤 수가 최선이 될까요? 어떤 수가 최선이 될까요? 여기서 이제 이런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요, 이제 한에서 다른 수를 두면은 초마가 이렇게 병을 잡는 수가 있어요. 초마가 병을 잡거든요. 또 병이 또 말을 취하면은 이게 한 포 넘겨야 하지 않을까요? 한 포를 어디로 넘깁니까? 이렇게 한에서는 이렇게 손해를 봅니다. 그래서 ZHES님이 한 포를 넘겨야 되는데 한 포를 어느 쪽으로 넘겨야 될까요? 또 질문 드립니다. 그래서 참 중요하죠. 한 포가 넘을 곳은요, 세 군데입니다. 한 포가 넘을 곳은 세 군데예요. 옆으로요? 옆으로 어디? 이 자리, 면포 자리, 그리고 이 자리, 그리고 이 자리. 세 군데입니다. 네. 어떤 수가 될까요? 여기서요, 이런 수가 있거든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수가 있거든요. 포가요, 이렇게 넘겨보겠습니다. 면포 자리로. 근데 이 자리는요, 수읽기가 안 되면은 잘 가기가 어려운 수예요. 왜냐하면 상이 뜨면서 이렇게 장군 소리가 나거든요. 이렇게 초상이 이렇게 좌진으로 뜨면서요, 이렇게 장군 소리가 납니다. 그러면은요, 여기서는 이제 이 수가 있어요. 어떤 수가 되냐면은 이제 병으로 이렇게 상을 잡으면서요, 다시 또 초차가 노출이 돼 있어요. 초차가.
한포한테. 그러니까요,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둬야 되거든요. 이렇게 두면은요, 이렇게 둬요. 지금 병도 걸려 있고요, 포도 걸려 있고, 포도 걸려 있어요. 다 걸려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병을 이동하면서 또 차를 달라 그래요. 이렇게 되면은요, 안 돼요. 저기 초에서는 이제 망한 거예요. 안 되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상장군에요. 취했을 때는요, 이게 이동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초차가 이 자리 아니면 변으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포가 살아가겠죠? 살아가면 또 병이 잡히고 또 상이 잡힙니다. 하여간 이제 수읽기가 안 된 상황에서는요, 포가 이제 면으로 이제 넘길 수가 없습니다. 네, 굉장히 두렵죠. 그리고 또 어떤 자리가 있을까요? 이 자리가 있습니다. 포가. 이 귓줄로 넘기는 수입니다. 근데 이 수도요, 그다지는 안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이 수가 있어요. 어떤 수가 될까요? 여기서 이렇게 또 질문 드립니다. 계속 질문 드릴게요. 어떤 수가 좋을까요? 초에서는 이제 이 수가 있어요. 초에서는요, 이렇게 초마로 이제 과감히 병을 잡는 수예요. 이렇게. 네. 병을 잡으면 이제 도전을 받아줘야 되거든요. 한에서도. 한 병으로 이렇게 말을 잡습니다. 네, 말을 잡았을 때요, 여기서 이제 중요하죠. 이 조를요, 이렇게 선수로 이동하면서요, 이제 한 포를 위협합니다. 그럼 한 표는 이제 걸렸으니까요, 이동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면포로 이렇게 이동했을 때요, 이수가 있어요. 초의 중앙상이요, 이렇게 우진으로 이동하면은요, 이 한 포가요, 꼼짝없이 또 잡혀요. 여기서는. 네. 이런 변화수가 있죠. 그래서요, 여기서는 이제 함부로 이제 포가 잘 넘겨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포는요, 이제 상대 진영으로 이제 넘어갔을 때는 이제 조심해야 되겠죠. 왜냐하면 이제 넘어올 수 있는지 없는지 그걸 이제 충분히 검토한 후에 이제 넘겨야 되거든요. 지금이 이제 바로 그런 부분입니다. 이렇게 포를 넘겼을 때는요, 이게 역습을 당해요. 상대 김을 이제 다리를 삼아서 이렇게 넘어오려고 하면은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실전에서는요, 저는 이제 이 자리 넘겼어요. 이 자리. 포가요, 이 자리 넘겼거든요. 상대 기물을 이제 다리 삼아 이제 넘어오려고 하면 좀 어려워요. 그래서 포가 이 자리 넘겼습니다.
시간이 많이 지났네요. 빨리빨리 해야 되겠네. 그 다음에 이제 실전수를 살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실전수는요, 초에서는 이제 잡았습니다. 이렇게 중앙상으로. 이제 공격이 나선 거죠. 이 기물이, 한에서는 이제 3병이 많고 4병이 많네요. 한에서는 4병이 많고 초에서는 양상이 많고. 그러니까 어떻게 되나요? 3.5가 모자라나요? 3.5점이? 네, 3.5점이 모자라네요. 3.5점이면은 상 이상의 큰 기물, 따라오기가 힘들죠. 이제 한의 기물을 이제 하나 공으로 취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제 어느 정도 따라오지. 그래서 실전수는요, 중앙상으로 이렇게 좌진병을 이렇게 잡으면서요, 공격에 나섰습니다. 이렇게 실전에서는. 그 다음 수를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안 잡을 수가 없죠. 왜냐하면 이제 마한테 또 걸려 있으니까, 이 병이 초마한테 걸려 있으니까 안 잡을 수가 없었어요. 이 상을 잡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어가는 수는 이수였어요. 이수였습니다. 어떤 수가 될까요? 병으로 이렇게 상을 잡고요. 초상이 이렇게 후퇴를 했습니다. 이제 1보 후퇴, 2보 전진이죠. 이렇게 상이 후퇴를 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또 질문 드릴게요. 한의 입장에서는, 여러분들이라면 한의 입장이에요. 어떻게 두고 싶습니까? 참 중요한 부분이죠. 질문 드릴게요. 여기서 한에서 어떻게 두면 좋을까요? 한의 입장이라면 어떻게 둬야 될까요? 한에서는 어떻게 둬야 될까요? 제일 좋을까요? 어떤 수가 제일 좋을까요? 아, 답장이 안 오네요. 여기서 이제 초의 다음 수는 이수거든요. 초상이 나오는 수에 대해서 대응을 해줘야 됩니다. 네. 상이 나오면은요, 이 한포와 이 병이 동시에 걸립니다. A, B가 동시에 걸려요. 이 수에 대해서 이제 대응을 해줘야 되거든요. 네. 대응을 해줘야 됩니다. 지금 무심코요. 이게 선수죠. 이게 포가 넘어가는 수가. 이게 선수 같아 보이지만 후수가 되는 거예요. 왜냐면은 이게 초상이 중앙상으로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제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양거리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선수로 이제 둬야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귀포를 넘긴다 고 하면은 또 상으로 이렇게 병을 잡으면서요. 또 사가 또 걸려 있어요. 선수로.
물론 이렇게 귀마가 나오면서 선수를 잡을 수는 있는데요. 근데 면이 너무 엷지요, 이거예요. 마가 뜨면 장군이에요. 이거는 안 됩니다. 예. 이거는 이제 초에서는 이제 공격이 되죠. 이런 수는 안 좋아요. 이런 수들이 있으니까요. 한에서는 이제 대응을 잘 해줘야 됩니다. 예, 질문을 드렸는데, 예, 여기서 이제 실전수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포를 넘기면은요, 양거리가 돼요. 그래서 이제 선수로 저도 이제 후수면서요, 선수를 잡을 목적으로 이렇게 두었어요. 병을 이렇게 올렸거든요. 예. 병을 올렸을 때요, 여기서도 이제 중요하죠. 예, 초마가 이렇게 후퇴를 했을 때는 이제 포가 자연스럽게 넘어가요. 이렇게 넘어가면서 이제 상을 걸거든요. 그럼 지금 상이 이렇게 중앙으로 나오면은 또 이렇게 면포를 놔요. 그러면 이제 아무것도 안 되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예, 아무것도 안 돼요. 근데 여기서요, 이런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병을 올렸을 때요, 마가 이제 이런 자리로 올 수가 있어요. 이렇게 후퇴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병을 당겨 오거든요. 당겨 오면 그만인가요? 예, 상이 나오면은 또 이렇게 잡을 수가 있네요. 잡고 이걸 잡고 포가 넘어오면 그만이네요. 결국은 이제 이 상이 살아갈 수가 없네요. 이제 견마가 나오면은 이럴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어떤 수가 있을까요? 이 상이 이렇게 미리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중앙상으로 나오면 이제 한 포가 걸려 있으니까요. 한 포는 이제 면으로 갈 수가 없어요. 초마가 있으니까 이렇게 이동을 해야 되겠네요. 이 자리. 예, 이동을 하면은 그때는 이제 마가 움직여야 되겠네요. 마가 후퇴를 하면은요, 또 이렇게 병을 당겨오고, 예, 이 자리 뜨면은 또 이렇게 올리면 그만이네요. 이걸 잡으면은 또 이걸 잡고, 이걸 잡으면은 또 잡고, 마가 뜨면은 아니 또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 예. 뭐 하여튼 한에서는 이제 형태가 좀 엷지만은 다 수비가 되네요. 예. 예. 실전에서는 이게 병을 올렸습니다. 예. 병을 올리고요. 그리고 이제 예, 초에서는 이제 마가 후퇴를 했죠. 중앙으로. 실전에서는 이렇게 뒀네요. 예. 그러니까 이제 한 포가요, 예, 하포로 이렇게 넘겼네요. 상을 달라고. 이때는 아마 초읽기가 들어갔을 거예요. 아마. 네, 초에서는. 초읽기 들어간 것 같아요. 굉장히 이제 급하게 뒀거든요, 그때. 그러니까 이제 초읽기가 들어갔으면요, 아무래도 이제 보기가 어렵죠. 정확한 수순을. 다 그렇습니다. 초읽기 들어가면 다 똑같죠. 포를 넘기니까요, 상이 나왔네요. 상이 이렇게 중앙으로 나오면서요, 한 포를 이제 위협했네요. 그리고 나서 이게 면포를 놨네요. 수순이 이렇게 됐네요. 이게 또 초마가 걸려 있으니까요. 상이 또 갈 곳은 또 후퇴를 해야 되거든요. 계속. 이 자리는 또 별로네요. 나갈 수가 없고, 이 자리도 별로고요. 상이 후퇴하는 거예요. 다른 길이 없네요. 그래서 실전에서는요, 이렇게 초마가 후퇴를 했네요. 초마를 후퇴를 해서요, 다시 이제 길을 찾자라는 뜻이에요. 초마 후퇴해서 이제 귓줄로 나갈 수도 있고. 그 다음 이제 실전수를 살펴보겠습니다. 아, 이걸 떴네요. 병을 이렇게 당겨왔네요.